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 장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 사 절부터 오 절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아멘. 며칠 전 새벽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몰렉이라는 신에게 자녀를 바치는 일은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종교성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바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낸다는 조건과 결과라는 원리의 최고봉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것을, 어, 이것은 은혜와 극단적인 대립을 이루는 것이고, 어, 사람을 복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괴롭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싫어하셨습니다. 은혜로 세워진 땅에 조건과 결과로 움직이는 것은 어울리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단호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는 이방 종교의 풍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원리를 방해하는 모든 죄적인 요소가 이스라엘 가운데 남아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헛된 것에 빠지게 하는 죄와 싸워야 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지 못하게 하는 죄와도 싸우고 하나님을 거절하게 만드는 모든 죄와도 싸워야 했던 것입니다. 이 싸움은 더 복된 삶을 누리기 위한 싸움이고 세상의 유혹에 빠져 죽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위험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싸움이 신약으로 넘어와서도 계속되었는데 대표적인 예가 간음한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입니다. 간음한 여인이 끌려와서 돌에 맞으려고 할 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 중에는 돌을 던지는 자가 하나도 없었고 모두 그 자리에서 벗어나 떠나버렸습니다. 잡혀온 여인이나 돌을 던지려고 했던 사람들이나 모두 죄인에 불과했던 것이죠. 사람들이 모두 돌아간 뒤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을 것이니 다시 죄를 짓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를 사로잡고 있던 죄, 간음이라는 죄와 싸워서 거룩한 삶을 살라는 것이죠. 이 싸움이야말로 모든 믿는 자가 해야 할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라는 것은 단순히 나쁜 짓을 했다가 아닙니다. 법을 어긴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죄가 나쁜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죄를 싫어하시느냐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기에 절망에 빠져 살게 되는 죄의 삶을 차마 두고 볼 수 없어서 내가 너희가 죄 짓는 것을 싫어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내 주셨고 죄와 싸우라고 하십니다. 또다시 괴롭게 하는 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에 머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요구가 믿지 않는 자에게 요구될까요? 세상 사람들이 죄와 싸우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죄의 백성이기 때문에 절대로 죄와 싸우지 않습니다. 나쁜 행동이나 법을 어기는 일은 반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는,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그런 행동 하나하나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죄의 본질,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것에는 모두 한편이 되어서 산다는 것입니다. 죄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두고 싸웁니다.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삶을 바라는 죄의 백성이 될 것인가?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훨씬 복된 것 같습니까? 그 끝에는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치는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게 세상을 쫓아가다 보면 그런 일까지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날마다 죄와 담대히 싸우고 승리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